조귀남 선생님, 예, 토론토에서 오셨다 그러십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우리 조귀남 선생님의 노래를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데 응원해 주실 거죠? 예, 왜냐하면 이거는 예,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노래 즉석에서 곡을 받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조귀남 선생님 예, 하고 싶은 말 잠깐 예, 일 분만 좀 해주세요. 네. 네, 일어나서 일어나서 예, 네. 네. 잠깐 나와주시고요. 네. 네. 캐나다에서 다시 이제 우리 요즘에는 이제 다시 한국 들어와서 사시는 분이 많잖아요. 막 밖에 계시다. 그래서 다시 귀향하는 그런 의미에서 축하드리는 의미에서 제가 그 노래를 만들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너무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좀 잘 이렇게 적응을 하고 잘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응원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꼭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오천 회 정도 대통령서부터 여야 뭐 그 도지사부터 뭐 노숙자까지 한 오천 명 이상 했어요. 근데 그들의 노래를 만들어주면서 그들이 많이 잘 됐어요. 왜 그러냐면 옆에 계신 분들이 응원을 해줘서 마음속 염원을 해주니까 잘 되는 거예요. 무슨 내가 신내린 게 아니라. 그래서 잘 될 수 있도록 우리 우리나라 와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 한 일 분 정도만 말씀 좀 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예, 저는 지금 캐나다에 삼십일 년째 살다가 왔습니다. 이제, 음, 고향으로 돌아와서 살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이 남편과 제가 일치하지 못해서, 어, 오래 걸렸습니다마는 하여튼 이렇게 올 수 있도록 지금 수속 중에 있습니다. 어, 아마 내년, 빠르면 내년까지 될 것도 같고요. 어, 음, 확실히 모르지만 여하튼 마지막 남은 삶이 제가 지금 칠십칠 세입니다. 그래서, 어, 한국에서 조금만이라도 저를 사용할 부분이 있다면 와서 무엇인가 주님의 일에 봉사하다가 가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사실 돌아오고 싶습니다. 모든 것 주님께 맡기지만, 어, 여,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서 이런 좋은 시간까지 주셨으니까 분명히 행운이 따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조, 조, 기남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이게 조국이, 아, 저 뒤에 너무 뒤에 조심하시고, 조국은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카나, 캐나다에 있으나 여기 있으나 조국은 언제나 에, 우리 선생님 마음속에 늘 그냥 그 자리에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 오는 것도 자연스러운 에, 그런 에, 귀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에, 이렇게 와, 오셔서 잘 남편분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한기호.
아, 한기호 선생님이랑 두 분이 잘 에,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알겠습니다. 제가 노래를 만들 테니까 그, 그 서 계세요. 에, 한기호 선생님과 에, 조기남 음, 에, 선생님, 음, 캐나다에서 에, 그 공기도 좋은데 에, 그래도 공기 좋은 것보다 에, 마음이 좋은 한국이 에, 더 그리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에, 조기남 한기호 선생님을 위한 에, 노래를 즉석에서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빛이 오도다 마음의 병도 다 날리고 평화가 오도다 소중한 내 나라 대한민국으로 나의 남편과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조국으로 돌아오는 그것이 힘들었구나. 내 남편 한기호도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잔다. 부모님이 내 밑으로 아들을 합방낫기 위해 내 이름을 조기남이라고 했지. 그러나 귀한 내 이름 남들보다도 행복이 가득하리라. 귀남 귀남 세상을 평화롭게 하늘의 뜻을 바라. 대한민국의 따뜻한 내음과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의 의원이 이렇게 기쁠 수가 없네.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K뮤직스케치 당신들 우리 초 피난을 위해 박수 주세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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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자, 우리 여기 저, 우리 사진 한 장 네, 우리, 우리 귀국한답니다. 네, 다 준비했대요. 와서 행복하고 아름답게 우리 주님을 믿으신다고 하시니까 또 그 아래 항상 함께하는 이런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예, 예, 우리 저기 선생님, 우리 저 안창매 선생님, 그 하나 좀 줘도 될까요? 예, 예, 이거 가죽 제품인데 여기, 여기 캐나다에서는 좀 찾기도 힘든 물건이에요. 통가죽으로. 이거 굉장히 귀한 겁니다. 이게 돈으로 따지기도 이거 통과 우리 네네. 아, 이게 이게 기본적으로 이거 한 사오십만 원 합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자, 우리 사람이란 것은 살다가 예, 아, 굴곡 있게 돼 있어요. 그죠, 문희 씨? 예. 아, 맞죠? 우리 춤추시던 예, 어디 예. 그래서 예, 그죠? 그 굴곡이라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다 평평하게 예, 물이 지나가면 다 위에 그 굴곡이 다 그대로 그냥 평평하게 놓여집니다. 그래서 예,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내 속에 내 마음 그리고 같이 함께하는 그들의 예, 소중한 기억들 같이 함께하는 예, 그 마음에 예, 같이 예, 사랑이 곁들여지면 우리 K뮤직스케치 식구들은 놀라운 예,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K뮤직 스케치는 우리가 그림을 모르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그림을 우리가 바로 그 자리에서 크로키를 하잖아요. 크로키를 하는데 노래로 이렇게 바로 그 자리에서 예, 예, 스케치를 한다고 해서 K뮤직 스케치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한마디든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뭐 악기를 못하더라도 노래를 못해도 한마디는 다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전 세계의 음악 장르로 예, 이런 류의 모든 어떻든, 에, 어쨌든 장르나 음악을 집대성해서 K뮤직 스케치 장르를 또 하나의 K 컨텐츠가 생겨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응원을 해주시면 제가 기운 더 팍팍 냅니다. 그래서 당신들의 마음이 곧 내 마음이고 우리의 마음이 곧 여기 계신 모든 에, 가족들의 에, 그런 잘됨과 저는 일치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오늘 어, 혹시 생일 그, 그, 근간에 생일이 닥쳤다던가 아니면 어, 지, 에, 집안에 뭐 어떤 일이 있었던가 뭐 어떻든 그런 어떻든 자기가 하고 싶고 내가 내 노래 한번 만들어 싶고 요거는 내가 아, 누구한테 선물을 꼭 해주고 싶은데 아, 이, 요놈이 요놈이 내가 프로포즈를 하는데 말을 안 들어 뭐 그러면 <laughs> 얘기를 하시던가. 예? 그래서 엄마한테 내가 아유 사랑 고백하려고 그러는데 마, 마음은 좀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하지 못하겠어. 그런 분이나 어떻든 이벤트나 그런 걸 하실 분이 있으면 한 사람만 더 예? 자신 있게 나와야 돼. 우리는 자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일이 되지 않아. 아,
또 하면 안 되죠.
아니, 아니요. 그 저기 뭐 아니요, 아니요.
그냥 앉아서 할게요.
음, 뭐 제가 제가 예, 네, 하여튼 나오세요. 네. 하여튼 한 분만 더 생각해 놓고 계세요. 네, 말씀하세요. 아, 그냥 말씀하시면 네.
아,
네.
제가 쉬운 호랑이띠, 쉬운 두 살인 딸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친구가 뇌종암 걸려가지고 뭐 어쨌어요. 자기가 예견을, 걔가 간호사예요, 영국. 근데 왔었는데 육 개월 사이에 세 번이나 왔다 가더라고요. 저는 상상을 못했어요. 근데 두 번씩이나 수술을 했어요. 근데 제가 우리 아들이 한 살 위에요. 아들이 막 울면서 막 내 동생이 죽어. 그러니까 저는 엄마 마음에 아들은 한씨 집안의 장손이에요. 우리 아들이. 그런 셈이에요. 제사를 우리가 모시니까.
근데 우리 이만큼 산 것도 행복한 거다. 근데 우리 딸이 두 번씩이나 수술했는데 살았어요. 그리고 아, 회복이 됐고요. 뭐 그런데 아직 사람을 잠만 재워요. 저 의사 아들, 간호사 딸내미, 우리 간호사의 남편도 서저리, 그러니까 외과 의사인데 의사를 믿지 마세요. 지좀 지가 나야 됩니다. 저 세 번, 네 번씩이나 중풍으로 쓰러졌는데 우리 아들, 딸한테 확실히 말할 수 있었던 거예요. 지좀 지가 났습니다. 우리 세포는 예수의 부활보다 더 강력합니다. 제 스승인 김재화 박사님도 마찬가지세요. 제가 여기 이분도 밑바닥을 쳤는데 이렇게 꾸준히 잊고 있어서 저 이거 사진 찍지 마세요. 우리 아들한테 직업에 지장이 있어요. 그래서 행복합니다. 그날 그날 잘 살아야 되고요. 우리 아들
예, 우리 함께 같이 마음으로 응원해주고 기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한수민.
혼자 사는 세상 아닙니다.
예, 예, 그럼요. 혼자 사는 세상 아니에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하나님만 수고한 민족의 전기처럼 수민이의
내가 뭐 다 쏟아버리지 그냥. 아니,
내 종양이
이라고 했는데 아무나 먹으래 지금 쏟아야지.
어서 완쾌 되었으면 좋겠네. 하늘이 곱고 우리의 마음도 응원하고 소중한 수민이의 삶에 길라잡이가 영원합니다. 예, 많이 좋아지시라고 예, 예, 그, 좋게 예, 믿겠습니다. 그래서 예, 자 이제는 자 우리가 예, 신나게 한바탕 놀고 그리고 헤어져야지 또 아, 잘 놀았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예, 우리 저 고생 많으셨습니다. 강기영 씨, 김경선 씨, 예, 고생 많았어요. 자, 따라해 주시는데 제가 뭐 어떻게 하냐면 예, 해줄게요. 그러니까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이럴 때 할 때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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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그걸 하고 그다음에 어 어 어 어 오케이. 예, 자 알겠죠? 하나 둘 셋 넷. 별빛이 흐르는 아파트 다리를 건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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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부는 가을빛 숲을 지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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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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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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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던 너의 목소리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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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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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는 강물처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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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는 구름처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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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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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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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아파트 아파트 흘러가는 흘러가는 강물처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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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는 구름처럼 아파트 아파트 어 어 어 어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당신을 못 잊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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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아니, 덮어줘야 돼.
자, 그럼 춤추고 한번 놀죠. Give me ticket for the air.
내가 형님을 알다니.
지금 춤추세요. I got time to take the first day train.
일주일만 되면 딱 뜯어질 정도야.
I could desire go. I am a going home, my baby just to let me on and on. I will come to much what I feel. Get to get my baby. Lonely desire go. I am a going home, my baby used to be little. When she lie me a little, says she couldn't live. I be me no more. Ooh, it's the Mister Can you see get to get back my baby, baby once more? Yeah. Give me the ticket for a friend. I got time take the first day train. Lonely desire, I'm going home, my baby used to hear me on. When she lie me on and since she couldn't live, I be me no more. Hey! Listen, Mister, can you see get to get back my baby, baby once more? Give me a ticket for a, a plane. And I take the fastest train. Lonely desire gone, I'ma go home, my baby. 여자만 여자가 없나? 우리 형수니까 안 되고. Baby. 누나 누나니까 안 되고. Baby.
못 알아들었어. 미안합니다.
Little. Yeah. Yeah. 모두들 잠들은 고요한 이 밤에 oh yeah. 어히에 나 홀로 잠 못 이루나 넘기는 책 속에 넘기는 책 속 수많은 수많은 글들이 oh yeah. 한잔.
보이지 않나? 어디에 항자도 보이질 않나. 그건 너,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때문이야. 어제는 비가 오는, 어제는 비가 오는 종로 거리를 우산도 헤! 우산도 한 바퀴 혼자 걸었네, 혼자 걸었네. 우연히 우연히 마주친 마주친 동창생 녀석이, 동창생 녀석이. 자, 참 여기서 여기서 손가락 찔러서 아, 미쳤냐면서 내가 오늘 제일 기분 나쁜 사람한테 가서 이놈이.